아이고, 무시라. 무슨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이리 많이 모이시고.
오늘 잔치한다고 이리 안 모이십니까? 할매는 어디서 하십니까?
아이고, 나는 저쪽 한역땅 경상남도 통영시 남망산공원에 왔는데, 아이고, 그 우리, 우리 집 옆집에 그 유자 동자 쓰는 어르신이 계시는데, 아이고, 내가 이 밤낮으로 꿀빨이 갔다가, 아니, 혹시 꿀빨이 아닙니까?
글씨고요. 아, 예. 꿀빨이? 꿀빨이?
꿀빨이.
꿀이 빠는 겁니까?
꿀을 빠는 게 아니고 꿀빨이는 아이 무식하네.
뭔데, 예, 그게?
꿀빨이가 뭐라 하면 꿀 까는 거, 이거를 꿀빨이 합니다. 꿀빨이 토용말로.
아, 얼씨구.
아이고, 그래 내가 몸도 피곤하고 삭신도 수줍한데 밤낮으로 그 이제일인가 그아가 맨날 와갖고 이 삐삐 빽빽 하는 소리 하던데 거기 악기가 뭐더라?
그게 날라리 태평소입니다. 태평소.
태평소 날라리.
예.
아이고, 그놈의 자식이 맨날 시끄럽게 해가 내가 잠을 못 잔다.
근데 할매, 그 이재일이라는 분이 어찌 생기십니까?
어? 아이고, 그, 그 자식 거기 눈은 부리부리하고 코는 큼직하게 생기고 입도 잘생기고, 아이고, 나빠떼기도 참 시원하게 생기구만은.
예.
선생님!
아이고, 이 자식 소리가 들리네. 그럼 나는 가요. 갑니다.
선생님! 아, 예. 저, 저 선생님! 그, 어제, 예, 예. 아유, 잘, 잘하시네. 선생님 어제 잘 주무셨어요? 예?
못 잤대요.
아, 잘 못 주무셨구나. 그, 다리는 좀 괜찮으시고요. 다, 괜찮아요?
네.
아, 네. 그래. 뭐, 아침은 드셨습니까?
먹었어요.
아, 그 반말을, 반말하셔야 되는데, 존댓말을 선생님이. <laughs> 아, 먹었다 이러면 됩니다.
먹었다.
아, 네, 선생님. 아, 네네네. 예. 아, 좋습니다. 선생님, 어, 제가 알려드릴 게 좀 있어가지고요. 아, 제가 이제, 아, 이제 다음 달에 제가 <clears throat> 대학교를 이제 진학하게 돼서 선생님 자주 찾아뵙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가기 전에 선생님 그 태평소 소리를 조금 녹음을 해도 되겠습니까?
싫다.
네? 선생님이 많은데 지금? 녹음해도 될 거, 되겠습니까, 선생님? 싫, 싫다고, 싫다고요? 다른 선생님 찾아요. 예, 예. 아, 아, 선생님, 아, 괜찮다고요? 아, 네. 선생님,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선생님, 저 전서회관 올라가서 녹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선생님, 엎, 엎으십시오. 예. 저기, 엎, 예. 엎이, 엎으시라니까. 진짜 엎히려고. 어이샤! 어! 아우, 선생님! 음, 이 몸이 이렇게 가벼우셨습니까? 어, 선생님, 그, 태평소를 잘 불락하면 어째야 됩니까? 어, 이구나. 태평소를 잘 불락하면은, 이제 목욕탕 가가지고 물속에서 백 개씩 세고 나오고, 백 개씩 세고 나오면은 심이 길어지가, 심이 길어지가 네가 아마 태평소 잘 불기다. 아, 아, 목욕탕 자주 가야 되겠네요. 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어, 다 왔다. 예, 선생님, 예, 여기 앉으시고, 태평소. 예. 아니, 이구나. 그래, 그, 저, <clears throat> 녹음기는 가져왔나? 예, 선생님. 요즘에 최신 유행하는 거 마이마이라고. 예, 마이마이, 마이마이. 그거 최신 유행하는 거. 예, 그걸 좀 가져왔습니다, 선생님. 걱정하지 마시고 태평소 한번 불어주십시오. 언냐? 알겠다. 예. 음. 자, 장단이, 장단이 있으면 좋겠는데. 아, 들어가십시오.
걱정 말고.
네, 갑시다.
얼씨구.
아, 씨발.
잘한다. 이구나. 이제 이만하면 됐지. <laughs> 예, 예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이거 가지고 열심히, 열심히. 제가 서울 가서 열심히, 서울이 아니구나. 전주 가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. 음, <laughs> 제가 이제 이게 있었던 일을 그냥 극화시켜서 한번 해봤는데 연기가 딸려가지고. 네, 이 참, 이, 야. 이인극 하기가 참 이게 일 인 이 역 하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. 네. 연기자들 참 존경합니다. 네, 존경하고요. 어, 그래서 선생님은 저를 이름을 부르, 이름을 부르지 않고 항상 이구나, 이구나 이렇게 부르셨고, 네, 항상 만나면, 만나 뵈면은 밥 무냐고 먼저 물어보고, 음, 밥을 잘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고, 어, 저는 이제 대학을 가게 됐는데 선생님은 이듬해 돌아가셨습니다. 음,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사실 임종을 지키지 못했죠. 네, 많이 그때 참 슬펐고, 음, 그래서 더욱더 아련하게 남아있는 통영 태평소 시나이 가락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